안녕 여러분, 오늘은 메이크업을 찍어볼 겁니다. 바로바로 겟 레디 위드 미. 바뀐 거 없나요? 저 염색했습니다. 발레아주에서 레드 브라운 컬러로 염색을 했습니다. 지금 한지는 이 주 좀 넘어가지고 색깔이 좀 빠졌어요. 여기 밝은 데 보면. 근데 저는 이런 게 오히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잖아요. 여기 전에 탈색했던 곳은 엄청 밝아졌고 이런 부분은 그냥 자연스럽게 딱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반대편도 핀 꽂아줄게요. 일단 패드로 피부결 정리해줄게요. 이마에 여드름이 났어요. 제가 진짜 옥수수 수염차 머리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발레아주를 한 지 거의 팔 개월 만에 염색을 한 건데 진짜 여기까지 하이라이터가 여기까지 내려왔었거든요. 앞머리에도 그 탈색한 게 조금 있었는데 그게 사라진 지 좀 오래됐어요. 근데 그 뜻은 앞머리 탈색한 게 다 없어질 때까지 얘네를 염색 안 해줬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 제가 그동안 좀 레드 브라운 컬러를 해보고 싶은 그런 것도 있어서 여기 잠깐 올려줄게요. 입술은 이거 발라줄게요. 이거는 입술 바르기 전에 입술이 약간 보들보들? 각질을 좀 잠재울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제가 지금 입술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발라줄게요. 낮에 영상 찍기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비행기가 진짜 많이 지나다니거든요. 진짜 어쩜 저렇게 많이 돌아다니는지. 오늘 앰플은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쓸게요. 이거 진짜 제형이 물 같거든요? 제가 이거 뚜껑을 안 닫아놓고 눕혀놨었는데 책상에 물이 막 흥건한 거예요. 보니까 얘가 다 새어나온 거였어요. 얼마나 놀랐는지. 그래서 한 이 정도 있었는데 이 정도로 줄었어요. 한 겹 발라주고 한 겹 또 올려줄게요. 요즘 피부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는지 약간 좀 푸석해 보이고 거칠어진 게 조금 있더라고요. 날씨가 맨날 하루는 따뜻해졌으면 그 다음날 진짜 강추위 이러니까 피부가 정신을 못 차려요. 그리고 제가 지금 목감기도 걸려가지고 목이 조금 부어있거든요. 날씨 좋았다고 얇게 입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이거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인텐시브 크림 발라줄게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꾸덕하고 촉촉해서 화장이 약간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적당히만 발라줄게요. 원래는 같은 라인 크림을 쓰는데 오늘은 얘를 사용해줄게요.
그 다음 선베이스. 선크림? 선베이스. 제가 화장품을 새로 샀거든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몇 킬로를 찐지 아십니까? 제가 칠 킬로그램나 쪘어요, 여러분. 근데 이제 봄 준비를 해야 되는데 <laughs> 완전 봄이 오기 전에 한 오 킬로그램만 일단 빼고 싶거든요. 남자친구랑 십이 킬로그램를 빼자고 약속을 했는데 일단 가까운 몸무게부터 달성하기로 했거든요. 일단은 오 킬로그램만 빼봅시다. 요요가 오기 전 몸무게로 돌아가고 싶지만 일단은 오 킬로그램만 빼고 그 다음 어떻게 되겠죠 뭐. 그 다음 이거 아멜리 컨실러거든요. 베이비 컬러예요. 이거를 살짝 손으로 해서 다크서클 가려줄게요. 제가 머리 미용실을 뭐 자주 바꿨어요. 저번 달에 머리 자른 곳이 있는데 에이아킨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쿠션은 블랑디바 이거 화이트 컬러 써줄게요. 거기서 머리를 잘랐는데 저의 머리 해주신 디자이너님이 인스타 더 돋보기란에 많이 뜨시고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인 머리밖에 없는 거예요, 피드에. 그래서 어, 거기 가서 머리를 잘라볼까 하고 잘랐는데 웬걸? 너무 마음에 든 거 있죠. 그래서 염색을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재방문을 했어요, 그 미용실에. 근데 거기 그 스태프분이 제 구독자분이셨던 거죠. 대박이죠? 엄청 귀여우셨어요. <laughs> 저는 약간 미용실이 공장식 미용실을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 느낌이 있어요. 공장식 느, 느낌의 미용실이 있는데 제가 저번에 급하게 머리를 자른 곳이 있어요. 뭐지? 이런 느낌의 분위기였거든요. 약간 제가 알던 미용실 느낌이 아니고 진짜 빨리빨리 해치워 나가는 그런 느낌? 아무튼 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었던 미용실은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바꾼 미용실은 공장식 이런 것도 느낌 하나도 없고 되게 친절하시고 좋았어요. 재방문 의사 백 퍼센트. 이 블랑디바 쿠션 요즘 인스타 광고에 많이 뜨잖아요. 저는 그 광고가 엄청 뜨기 전에 공구로 구매했거든요. 인스타에서 보이는 게 좀 횟수가 늘은 느낌? 피부 표현은 정말 예뻐요. 근데 처음부터 많은 양을 바르면 피부 표현이 되게 두꺼워 보이고 여기 기름이 올라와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뽕뽕뽕뽕 올라온 그게 있어요. 그런 걸 좀 덜 하려면 얇게 얇게 여러 번 바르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쿠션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darkening도 덜하고 지속력도 좀 오래가고 피부 표현은 정말 예뻐요. 그건 인정. 음, 이마 빼고는 괜찮죠? 눈썹. 이거는 남자친구가 일본 갔다 와서 사준 이 빗도 안에 있는 거거든요. 잘 쓰고 있습니다, 손거울로.
그 미용실 스태프분이 이거 저 보고 샀다고 하셨거든요. <laughs> 뿌듯뿌듯합니다. 요즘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그 알바 하다가도 저 알아보신 분들도 계시고 지나가다가 알아보신 분도 계시고 카페 앉아있는데 알아보신 분들도 계시고 경주여행 갔을 때도 알아보신 분이 계시거든요. 알바하고 있을 때 사탕도 주시고 영상 잘 보고 있다고 쪽지도 남겨주셨거든요. 부끄러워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눈썹은 그냥 대충 그려줍니다. 쉐딩은 이거랑 이거 두 개 쓸 건데요. 먼저 이거 파우더 타입으로 잡아줄게요. 이거 하고 그 다음 스틱 쉐딩으로 좀 더 잡아줄게요, 모양을. 제가 살이 쪄가지고 여러분 몸이 무거워져서 움직이는 게 좀 <laughs> 둔해진 느낌? <laughs> 막 제가 걷는데 땅이 흔들리는 느낌인 거예요. 이건 좀 제가 살이 많이 쪄서 제 스스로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만 자고 일어날 때 막 일상생활 할 때 몸이 살이 찌니까 살 닿는 그게 더 심해질 거 아니에요. 살이 많아진 거니까. 그래서 어, 너무 불쾌해요, 그 느낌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살이 덜렁덜렁거린 그 느낌이 너무 불쾌해졌어요. 그러면 살 빼. <laughs> 근데 잘 안 돼요. 제가 요즘 게을러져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요즘 stepper 사서 맨날 stepper 한 시간 정도 타주고 있어요. 등록한 헬스장은 안 가고 <laughs> 집에서 stepper 타기. 그 다음 스틱 쉐딩. 스틱 쉐딩은 어디다가 해줄 거냐면 여기. 지금 약간 짱구 아빠 좋아하는 그 남성분일 수도 있는데 블렌딩 해주면 좀 나아집니다. <laughs> 제가 이거 스틱 쉐딩을 두 번째 사는 거거든요. 인스타 라방에서 막 보여드리려다가 이렇게 빡 하자마자 어디 날라간 거예요. 그래서 새로 샀는데 사자마자 그 블렌딩 브러쉬까지 같이 증정하더라고요. 뭐 어쩌겠어요. 전 이미 샀는데. 이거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조명이 이게 나은 것 같죠? 이걸로 할게요, 조명. 아, 처음부터 이거 할걸. 아까 조명은 화장이 좀 날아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짜잔! 제가 새로운 팔레트를 샀습니다. 에뛰드하우스 마이아이 베스트톤 아이 팔레트 최애 아이고요. 총 세 가지 컬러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이 최애 아이가 제 스타일이라 이걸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 안에 이걸 사면 증정으로 섀도우 두 개를 주거든요. 여기에 갈아 끼운 거예요. 증정해준 걸로. 색깔들이 다 무난무난하고 음영 컬러로 조-, 쓰기 좋은 컬러들밖에 없기 때문에 잘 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저는 먼저 이 컬러부터 발라볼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내 스타일이야. 일단 눈 전체 다 깔아줄게. 약간 흰기가 도는 컬러네요. 그다음 이 컬러 발라줄게요. 음. 음, 이 컬러 좀 예쁜 것 같아요. 이름이 뭐지? 조용조용. <laughs> 음. 딱 제가 좋아하는 단어에다 색깔이네요. 여기 애교살에도 통통하게 올려줄게요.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뭐 화장이 귀찮을 때 이런 컬러 하나만 발라줘도 되잖아요. 그다음 요 아이 적혀져 있는 요 컬러. 얘는 색깔이 약간 좀 더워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는 약간 이런 컬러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완전 브라운 계열? 약간 좀 핑크가 섞여져 있는 브라운 계열이 좀 더 맞는 것 같고, 아닌가? 저는 아직도 제 톤을 몰라가지고 뭐가 저한테 잘 맞는 컬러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바르니까 예쁘네. 손에 발색할 때는 저한테 약간 더워 보이는 그런 게 있어서 어울릴까 했는데 확, 확실히 눈에 올려봐야 아네요. 손에 발색하는 거랑은 다른 것 같아요. 음, 예쁘다. 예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요 꽃 그려져 있는 거 발라볼게요. 아, 귀여워. 팔레트 자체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음, 예뻐요. 합격. 오호! 이 컬러 좀 마음에 드네요. 얘 이름이 뭐니? 의외로 웃김? 맞는 것 같아요. 의외로 웃김 컬러 같아요. 뭔가 스마일이 있는 거 보니까. 무펄 섀도우는 여기까지 발라주고 이 컬러 여기 밑트임 해줘 볼게요. 컬러가 여기 부분에 바르기 좋을 것 같은 컬러예요. 으흠, 으흠, 으흠. 너무 예뻐. 여러분 환승연애 보세요. 저 이번 시즌 쓰리는 약간 초반에 재미가 없어가지고 하차할까 말까를 했는데 그 후반부가 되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이, 일이랑 이보다는 임팩트가 약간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하는데 그래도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밑에 라인을 하나씩 그려줬습니다. 이런 걸로 여기 부분 칠해주는 것도 좋아요. 약간 좀 더 깊이 있게. 요즘 재수술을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이 딱 쌍수 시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또 그 뭐야, 제 쌍수 망한 영상이 또 다시 뜨기 시작했더라고요. 근데 왜 그러냐면 제가 가면 갈수록 여기 쌍꺼풀이 풀리고 있어요. 더. 이제 아예 안 들어가요. 더 심해졌어요. 저 펄 섀도우는 요거 한번 발라볼게요. 더 안 들어가가지고 일상생활 할 때는 막 그 스트레스는 없거든요? 근데 사진만 찍으면 이게 눈 짝짝인 게 너무 티나니까 사진을 찍기 싫어지는 거죠. 그래서 재수술할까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지금은 하기 좀 늦은 것 같고, 음, 해도 졸업하고 그 웨이팅 하는 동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아이라인 그려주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에는 좀 새로운 <laughs> 아이라인을 들고 오려고 했는데 저는 어쩔 수 없이 이거 써야 되나 봐요. 전 이게 너무 좋아요. 그냥 이걸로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제가 그거 너무 좋아서 인스타 라방에서 맨날 영업하거든요. 이게 아이라인은 그냥 무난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반대편에 있는 이 트임할 수 있는 이게 컬러도 너무 잘 뽑히고 그냥 트임에 딱 적합한 컬러예요. 이거 없으면 화장이 안 될 정도. 이게 눈 모양이 좀 이렇게 째져가지고 좀 더 일자로 보이는데 좀 이따 화장 다 하고 나면 좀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그려주고 섀도우로 아이라인 풀어주도록 할게요. 반대편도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아이라인 멀리서 한번 봐보고 길이가 대충 맞으면 끝낼게요. 아이라인 이렇게 그려주고 속눈썹 일단 빗어줄게요. 그 다음 속눈썹을 붙일게요. 저는 필리밀리 속눈썹을 사용하고 있고 이건 전에 사용하던 건데 구 밀리미터를 먼저 다 사용해서 새로 샀어요. 저는 한 두 개 정도 쟁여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속눈썹 풀이 같이 내장되어 있긴 한데 저는 이거 쓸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접착력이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여기 붙여보고 바람을 엄청 세게 불었는데도 그대로고 흔들어도 그대로였거든요. 이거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 있으니까 이거 사용하도록 할게요. 풀은 손톱에 짜는 게 제일 처리하기 빨라요. 이 정도만 짜주고 부족하면 더 짜주면 됩니다. 일단 구 밀리미터 먼저 할 거예요. 이 속눈썹이 속눈썹 끝부분에 투명한 대가 있거든요. 그게 있어서 붙이기 훨 쉬워요, 다른 것보다. 제가 다른 것도 써봤는데 밑부분에 투명 대가 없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붙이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마르기 전에 각도 조절해줍니다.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면 한쪽 눈은 끝나요. 총 다섯 가닥만 붙여줍니다. 저는. 붙인 쪽, 안 붙인 쪽. 확실히 차이가 커요. 이게 아예 처음부터 속눈썹을 안 붙여보면 모르는데 붙이다가 안 붙이잖아요? 허전해요, 좀. 진짜 화장 퀄이 좀 낮아지는 느낌? 지금 이쪽 속눈썹, 제 속눈썹이 그 펌이 좀 내려오고 있는 상태라 지금 속눈썹이 완전 이렇게 바짝 올라가지 못했어요. 여기는 엄청 잘 붙었어요, 여기보다. 언더 마스카라 해줄게요. 여기 뷰러 한 번 더 찝어주고 마스카라 해줍니다. 요즘 언더 속눈썹도 있더라고요. 붙이는. 그리는 거는 너무 인위적일 것 같고 붙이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제가 좀 연습해보겠습니다. 언더 애교살 해줄 건데 컨실러를 좀 제 원래 있던 애교살보다 살짝 더 밑에까지 그려줄게요. 중안부가 더 짧아 보이게. 이렇게 해주고 살몬 베이지 먼저 발라줄게요. 제가 재윤님 스토리를 봤는데 봄웜하다 제일 잘 어울리는 그 조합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제가 다 갖고 있어서 발라봤는데 너무 예쁜 거 있죠? 그 다음 코랄 스칼렛 컬러로 애교살 이렇게 해주고 짜잔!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일 호 토프 베이지예요. 전 이 호도 샀는데 저는 일 호랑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이걸로 애교살 밑에 라인을 그려줄게요. 짜잔! 애교살 좀 도톰해졌죠?
음, 확실히 밑에 라인을 그려주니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토니모리 치크톤 젤리 블러셔 이 호 누디 엠버예요. 이거 좋아해서 많이 쓰고 다녔어요. 얘를 먼저 베이스로 넓게 넓게 깔아줘. 이 뒤에 요 쿠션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디테일하게 바르고 싶어서 일단 전 브러쉬로 바를게요. 코 끝에랑 턱도 해주고 일단은 이렇게만 해줄게요. 립을 먼저 바르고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오늘 립은 이런 조합. 이거는 H 듀이 틴트 일 호 내추럴이고요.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코랄 쭈고. 요즘 이 조합을 많이 바르고 있어요. 립밤 대신 발랐던 거는 지우지 않고 그냥 위에다 발라줄게요. 이 H 틴트는 제가 인스타에서 많이 봤거든요. 그냥 한 겹만 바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좀 여러 겹 덧발라야 훨씬 예뻐요. 약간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엥? 색이 있는 게 없는 게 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여러 번 덧발라야 예쁜 틴트예요. 이걸로 이렇게 발라주고 아까 코랄 쭈고는 어디다 바르냐? 바로 여기 입술 산, 그리고 여기 부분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블러셔는 코랄 쭈고 있죠? 이걸로 살짝 발라줄게요. 눈 밑부분에 이렇게 올려줄게요. 블러셔랑 립 색깔 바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립으로 발랐던 걸 치크로 사용해도 예쁩니다. 하이라이터를 발라줄게요. 컬러그램 거고요. 얘를 먼저 발라주고 짠! 이 제품입니다. 투 슬래시 포 스트로빙 페이브 큐브 화이트 컬러입니다. 여기 이 화이트 하이라이터가 있어요. 여기 가운데 부분만 발라줘요. 여기만 하얀색이거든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얘를 눈 앞머리에다 발라줄 건데 눈 앞머리에 바르는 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마지막으로 파우더만 하면 오늘 메이크업 다 끝나는데 아까 이거 썼던 거 있죠? 여기 위에 요거를 여기에 얹어줍니다.
이러면 오늘 화장 끝. 저는 앞머리 내리고 옷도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저는 머리도 다 하고 옷도 다 입고 왔습니다. 옷은 마리떼 후드집업. 앞머리는 그냥 일자로 내려주고 뒷머리도 그냥 가볍게 고데기로 한 번씩 펴줬어요. 오늘 메이크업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음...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이제 댓글에다가 보고 싶은 영상이나 피드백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